꽃바침. 지난 2021년은 BTS의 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엄청난 성과를 보였던 해였는데요. 작년에 이어 올해의 시작부터 BTS가 새로운 신기록을 세워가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BTS가 쓰고 있는 역사를 살펴보겠습니다. 1. 네이버 웹툰까지 신기록 경신. 지난 15일 공개된 하이브와 네이버의 합작 웹툰과 웹소설 세븐페이츠 차코가 BTS의 새로운 기록을 쓰고 있습니다. 글로벌 공개 이틀 만에 누적 조회수 1,500만을 기록해 역대 네이버 웹툰 출시작들의 같은 기간 집계치 중 최고치를 찍어 또다시 새로운 신기록을 세운 것인데요. 이는 북미 최고 인기작 로어 올림푸스를 제친 것이라 더욱 주목받았습니다. 팬들은 와 역시 방탄, 역시 방탄으로 웹툰 미국 시장 확장하려고 한 거네. 그리고 생각보다 재밌었음 이라고 반응했는데요. 15일 프롤로그와 1화가 공개되며 신기록을 세운 가운데 뜨거운 반응들이 쏟아졌습니다. 이 웹툰은 누적 조회수를 비롯해 영어, 일본어, 스페인어, 프랑스어, 독일어, 태국어 등 10개 언어로 동시에 론칭한 건 역시 업계 최초라며 높은 화제성이 단연 돋보이고 있습니다. 네이버 웹툰 관계자는 국내 독자들은 웹툰에 대한 눈높이가 높은 편이라며 그림의 품질에 대한 긍정적 피드백은 많다라고 전했는데요. 독자들 사이에서 역사적 사실인 차코갑사를 현대로 옮겨온 게 신선하다. 이야기와 그림에 공을 많이 들였다라는 호평도 나오는 한편 일각에서는 현재까지 공개된 작품만 놓고 보면 웹툰 서사와 BTS의 관련성이 떨어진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BTS 팬클럽 아미 내에서 기존의 BTS가 유지해오던 세계관 화양연화의 틀을 벗어나 새로운 시도를 하려는 것이 아쉽다는 이야기를 전하기도 했는데요. 또 이야기의 소재나 그림 품질이 좋은 만큼 굳이 BTS 이름을 달지 않아도 좋은 반응을 얻을 수 있었을 것이라며 아티스트를 무리하게 상업적으로 이용한다는 비판이 제기되기도 했습니다. 정덕현 대중문화평론가는 아미는 적극적으로 소속사의 행보에 각을 세우고 의견을 내는 적극적 팬덤층이라며 무리한 상업화 시도라는 반발이 있다면 콘텐츠 제작에도 신중히 반영할 필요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논란에도 불구하고 전 세계 팬들은 세븐 페이츠 차코에 높은 점수를 주며 손을 들어주고 있습니다. 네이버 웹툰의 영문 서비스 플랫폼 웹툰에서는 10점 만점에 9.9점을 기록 중이고 공개 이틀 만에 구독자는 74만 명에 달했습니다. 또한 스페인어, 프랑스어, 태국어 서비스에서는 각각 9.96점, 9.81점, 9.9점을 기록했습니다. 이번 작품은 K-팝 아티스트가 웹툰에 출연한다는 개념으로 세븐페이츠 차코라는 스토리와 기획이 있고 BTS의 7멤버는 이 작품의 출연 배우로 섭외된 것인데요. 웹툰에 출연한다는 것은 다소 생소한 개념이나 영화나 드라마와 마찬가지라고 보면 된다고 했습니다. BTS가 출연하는 이번 웹툰에 글로벌 팬들은 열광하며 이런 반응을 보였습니다.
방탄은 언제나 최고입니다. 그들이 하는 모든 일에는 많은 재능, 독창성, 창의성이 있습니다. 의심할 여지 없이 모든 것이 완벽해. 방탄소년단이 또 우리를 놀라게 했다. 나는 그것을 사랑했고 그들의 캐릭터를 사랑했습니다. 그들은 정말 전설입니다. 2. 새로운 신기록. BTS의 멤버 V가 일본 아이튠즈 톱송 차트에서 한국 가수 최장시간 1위 신기록을 세웠습니다. 최근 높은 인기를 자랑하는 드라마 그해 우리는의 OST로 참여한 노래 크리스마스 트리는 지난 13일 일본 발매 2시간 만에 아이튠즈 톱송 차트 1위에 등극한 후 89시간 동안 정상을 지켜 한국 가수 최고 기록을 경신했다고 하는데요. 자국 가수들의 경쟁이 치열한 일본 음반 시장에서 일체의 현지 프로모션 없이 해외 솔로 아티스트가 3일 이상 1위를 기록한 것은 극히 이례적인 일이라고 합니다. 아이튠즈 외에도 오리콘 데일리 차트에서는 첫날 11,771건의 다운로드로 역대 한국 솔로 아티스트 최고 기록으로 디지털 싱글 차트 1위에 올랐으며 이는 10만 건 이상의 다운로드를 기록하며 K-팝 솔로 최초의 영광을 안았습니다. 또 17일까지 총 4일간 톱5를 유지해 K-팝 솔로 최장기 차트인 기록도 세웠다고 전해지는데요. 다소 늦은 정식 음원 공개에도 불구하고 아마존 재팬 베스트셀러 Song, Hot New Release, Movers and Shakers 세부문 1위, 음원 사이트 모라, 모모 데일리 다운로드 랭킹 2일 연속 1위를 기록하며 발매와 동시에 막강 솔로 파워를 과시했습니다. 그룹뿐만 아니라 솔로 새롭게 자리매김해 K-팝 기록을 갈아치웠습니다. 방대한 음악 시장만큼 다양한 장르의 음악이 유행하고 있는 일본 시장에서 압도적인 영향력을 나타내며 글로벌 음악 시장에 화려하게 솔로 데뷔를 선보였습니다. 뷔가 성공적인 솔로 데뷔를 장식한 가운데 엄청난 SNS 파급력을 보인 멤버들도 있습니다. 멤버 지민이 BTS 공식 틱톡에 업로드한 방방콘 프로모션 영상은 업로드된 후 지난 5일 1억 2천만 뷰를 넘어섰습니다. 방탄소년단뿐만 아니라 한국 내계인 최초이자 최다 신기록이며 플랫폼 이용자들로부터 큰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이어 정국도 새해 시작과 함께 기네스 신기록 소식을 전했습니다. 정국은 지난 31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한 해가 빠르게 저물어가고 새로운 해를 맞이하네요라며 따뜻한 새해 인사와 함께 셀카 한 장을 게시했습니다. 이 게시물은 2분 만에 좋아요 100만을 달성하며 역대 인스타그램 최단 시간 100만 좋아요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인스타그램에서 3분 만에 100만 좋아요를 받은 브라질 출신 줄리엣 프레이리의 기네스 세계 기록을 깬 것인데요. 해당 게시물은 8분 만에 200만, 30분 만에 300만, 51분 만에 400만, 1시간 24분 만에 500만, 2시간 7분 만에 600만 등 아시아인 최단 좋아요를 기록했습니다. 이 같은 사실은 미국 연예 매체 올케이팝, 연예 전문지 트랙리스트 등이 전하며 지민에 이어 정국도 압도적인 SNS 파워를 보여주었습니다. 소셜에서의 범접불가한 기록 행보를 보여주며 그룹뿐 아니라 멤버 개인의 강력한 영향력과 인기를 실감케 하고 있습니다. 3. 딸기 선물. 방탄소년단 진이 이연복 셰프에게 딸기 선물을 직접 전해준 일화로 뜨거운 감동을 안겼는데요. 이연복 셰프는 지난 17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딸기 사진을 올리며 방탄소년단 진과 있었던 에피소드를 전했습니다.
그는 밤늦게 저녁 10시가 넘은 시간 전화 벨이 울렸다. 방탄소년단 진이었다며 어디세요? 집이지. 금방 갈게요. 왜? 맛있는 딸기가 있는데 신선할 때 드시라고요 라고 진과의 통화 내용을 공개했는데요. 이어 집에서 막 나온 허름한 옷차림으로 딸기만 전해주고 다음에 또 연락드릴게요 하고 바로 가버렸다며 이렇게까지 생각해주는 진이 정말 감동 또 감동 사랑한다고 진을 향한 애정을 드러냈습니다. 이연복은 지난달에도 인스타그램에 진과 찍은 사진을 공개하며 미국에서 와서 격리 해제되자마자 찾아와준 석진이 고마워라고 친분을 자랑한 바 있었는데요. 제이홉도 지난 16일 자신의 인스타그램 스토리에 귀여운 우리 형이라는 문구와 천사 이모티콘과 함께 진이 보낸 DM 메시지 캡처를 게시했습니다. 제이홉은 진과 주고받은 DM 메시지 캡처를 인스타그램 스토리에 게시한 후 몇 시간 되지 않아 또 사진 한 장을 게시했습니다. 짠! 딸기 등장, 직접 가져다 주다니 형은 천사야라는 글과 여러 명의 천사 이모티콘과 함께 진이 가져다 준 딸기 사진이었습니다. 진이 가져다 준 딸기는 새로운 품종인 두리향으로 알이 굵으며 색깔 또한 곱고 싱싱해 한눈에도 먹음직스러워 보이는 모습이었는데요. 딸기 농장에 방문했던 진이 직접 산지에서 두리향을 가져와 제이홉에게 가져다 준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진이 선물한 딸기가 알려지자 온라인으로 검색되는 판매처의 모든 두리향은 품절되었습니다. 많은 이들은 나도 사려고 했는데 품절이었다. 역시 아미들은 너무 빠르다라고 입을 모았습니다. 팬들은 진이 인플루언서답지 않은 인간적인 모습으로 전 세계 팬들의 마음을 따스하게 녹였다며 우리 석진이 인스타는 따스함 그 자체, 마음의 쉼터 김석진 인스타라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꽃받침의 메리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립니다.